자, 형님들, 그러면 오늘 금요일, 금요일 극악 다시 한번 가도록 할 텐데, 평소에는 요 덱으로 갔었어요. 요 덱으로. 풍연 보진. 근데 밍밍이 또 좋다는 소리가 많아가지고 오늘은 밍밍 보진을 사용을 해서 한번 깨는 장면의 그림을 한번 만들어 볼 텐데, 자, 밍밍 보진을 쓸 때는요, 일단은 풍연이를 앞에 리나 자리로 당겨 주시고 리나를 뺍니다. 그리고 밍밍을 이제 넣고, 자, 밍밍은 레벨이 상관이 없어요. 뭐 레벨도 상관없고 몇 성, 4성, 5성, 6성 상관없이, 자, 이거 있죠. 꽃샘 바람. 요 스킬 하나로 생명력 20%만큼 추가 피해 때문에 뭐 본인의 딜도 전혀 상관없고요. 기본적으로 막기 확률 3턴과 50% 상승 이건 상관없고, 모든 피해에 대한 면역 2턴, 요거 때문에 뭐 본인이 뭐 약하든 버틸 수는 있으니까 요렇게 세팅을 하시면 되고요. 빅토 버프만 걸어주면 되겠네요. 그러면 요렇게 되면은, 자, 속공 수치를 내리시는 게 낫겠다. 여기 속공 수치를 내리시고, 그 다음에 역시 반격 수치를 요렇게 올리시고, 요런 식으로 가시고, 뒤에는 풀스는 요런 식으로 세팅을 하고 가시면 되고요. 자, 그럼 오늘 금요일 극악 한번 try 해보겠습니다. 금요일 극악 밍밍 보진으로 시작할게요. 갑니다. 자, 빅토 버프만 걸어주시면 돼요. 빅토만 안 죽으면 돼, 첫 턴에. 근데 그렇죠, 빅토가 안 죽었죠. 여기서 이제 빅토가 스킬이 나가면 게임은 끝나네요. 이렇게 되면 결국은 뭐냐, 이제 빅밍이랑 뭐 나머지 풍연이랑 요런 애들이 알아서 잡는다는 건데, 그냥 스킬 한 방 한 방씩 필요 없는 거는 빨리빨리 써주고요. 이렇게 풍연 반격이랑 밍밍 스킬로 이제 둘이서 또 다 하네. 지금 요 그림은 어느 그림이냐면 오늘이 금요일, 화요일이랑 수요일도 이제 요 그림이 나오거든요. 다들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화요일이랑 수요일도 요 그림이 나오고요. 자, 뭐 꿀벌도 한 번씩 날려주고, 그냥 스킬 있는 거 조금씩 한 번씩 날려주고, 요것도 그냥 한 번씩 뽕뽕뽕뽕 찍어주고, 여기 이제 상대방 스킬 20% 깎아주는 거. 그리고 한 명이 죽는 대로 요거를 빨리 구음격, 여기서 바로 구음격 날려가지고 최대한 턴을 줄여주는 게 좋고요. 어차피 다음 라운드 들어가면은 또 풍연한테 계속 공격을 하면서 풍연이 또 반격으로 공격할 거거든요.
그렇죠. 예, 요런 식으로 풍연한테 딜이 들어오고 풍연은 또 반격 들어가고, 예, 요런 식으로 딜을 계속해서 나오는 거고, 결론은 풍연은 반격을 해서 딜을 내는 형식이고요. 예, 밍밍은 요 꽃샘 바람이라는 스킬의 쿨 타임이 돌아올 때마다 요거를 사용을 해서 상대방 피를 20%씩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꾸준히 깎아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자, 이어서 밍밍의 쿨 타임이 돌아왔죠. 요렇게 돌아올 때마다 계속해서 스킬을 써줘야 됩니다. 그러면 상대방 피가 20%씩 계속 줄어들 거고, 그리고 구음검격 같은 경우는요, 마지막 한 명 남았을 때만 쓰셔야 돼요. 이거는 3명 남았을 때 써버리면은 상대방의 쿨 타임이 빨리 상대 쿨 타임이래. 상대방의 평타가 빨리 돌기 때문에 오히려 더 역효과가 나거든요. 이렇게 3명을 유지를 시켜주면서 나머지 한 명 남았을 때만 구음검격은 쓰도록 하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자, 요렇게 일단 둘 다 마법 캐릭이기 때문에 현재 리더는 풍연으로 바꾼 상태고요. 풍연을 리더로 쓰시는 게 아무래도 굉장히 편할 겁니다. 자, 요렇게 이제 어느 정도 마무리가 돼갈 때 밍밍 스킬로 한 방에 전부 다 마무리가 되겠네요. 20% 뽕뽕. 생각보다 세죠. 자, 이 스킬은 끝까지 아끼세요. 예, 한 명 남을 때만 쓰는 거기 때문에 너무 일찍 쓰면은 뭐 별로 좋을 거 없고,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기여검이라는 스킬이 쿨 타임이 돌아왔는데 지금 쓸 필요 없습니다. 상대방 3명 스킬 총 6개인데 상대방의 스킬 적어도 한 3개 이상, 4개 이상 빼고 얘들의 쿨 타임을 채우기 위해서 한 번씩 요거를 날려주면은 상대방 애들이 쿨 타임이 차면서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스킬을 쓰면 풍연이 이제 또 반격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지금 소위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상대방 피도 못 갖고 상대방이 이제 스킬 한 3개 정도 쓰면은 한 번씩 날려주면 되는 그런 스킬. 자, 이제 꽃샘 바람이 들어왔으니까 꽃샘 바람 먼저 날리고, 피 많이 깎네. 그리고 상대방 쿨 타임 이제 어느 정도 썼으니까 자, 요렇게 들어오면은 또 풍연이 반격 나가고, 그렇죠. 그리고 상대방 쿨 타임 좀 채워주고, 그리고 꿀벌도 뭐 들어오면 그냥 바로바로 써줍시다. 요거는. 자, 요렇게 상대방의 스킬을 쓰면은 또 풍연이 반격하겠죠. 예, 요렇게. 그래서 3명을 꾸준히 유지를 시켜주는 게 굉장히 좋아요.
또 반격. 아, 속공이구나. 오이씨, 왜 속공이 뜨지? 자, 꽃샘바람 이제 한 번 더 들어가면은 일단은 링링은 죽을 것 같고요. 소희가, 예, 얼마 피가 안 남았네. 이제 소희만 죽는 대로, 예, 요 구음검격을 사용한다면은, 예, 상대방이 이제 게임이 끝나겠죠. 자, 이제 소희가 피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소희가 죽는 대로 구음경격, 예, 말이 안 나와. 구음검격으로, 예, 마무리를 할게요. 자, 소희 딜 들어오고 반격. 그렇죠. 끝. 자, 요렇게 한 명 남았을 때, 예, 요 스킬로 상대방을 딜을 제압을 하고요. 자, 이제 피 20%도 안 남은 상태인데 꽃샘바람 스킬만 들어온다면은 뭐 바로 게임은 끝날 것 같고, 반격으로 끝내나요? 생각보다 피가 많네. 꽃샘바람 스킬 5초 남았고 반격 들어가고요. 꽃샘바람으로 마무리 되겠네. 한 6분 정도 걸리네요. 새로운 덱으로 하니까. 예, 요런 식으로 일단, 예, 마무리가 되는데, 자, 5분 54초. 평소에 쓰던, 예, 풍연보진으로 사용을 했을 때는 한 7분 조금 가량 걸렸거든요. 예, 근데 오늘 같은 경우 밍밍을 보진에 쓰고 앞에 풍연을 세웠을 때는 한 1분 이상을, 예, 요렇게 또 단축을 시킬 수 있는 그런 효과가 나타나네요. 예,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